왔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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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는 순천 삑삑 순천입니다.
네.
순천에 오면은 세 가지가 유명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어, 미인이신 여성분과 또 풍부한 인심과 또 가장 유명하신 우리 이향수 회장님이 계신데요.
음.
오!
아유, 감사합니다.
직접 누구신지 소개를 잠깐 그 사이에는 마스크를 잠깐 벗으셔도 됩니다.
네. 네, 어, 어, 저는 뭐 두 분을 너무 잘 알고 있고요.
네네.
오늘 찾아오셔서 어, 저는 한국 프로복싱 연맹 회장입니다. 그래서 어, 모델로도 활동하고 있고요.
오!
또 노래도 하고 있습니다.
가수도 하시고.
못 하시는데?
<laughs> 이양수입니다.
성함은 이, 네, 이향수입니다. 네, 아우, 제가 이렇게 보니까 이 손을 좀 죄송한데 제가 만져볼게요.
네. 네.
이 주먹이, 야, 여기 한 방 맞으면 이제 가겠어.
<laughs>
아유, 진짜 이 주먹이 예사 주먹이 아닙니다.
네. 아까도 들었지만 소시적에 다리 좀 많이 떠셨고.
그러니까
네.
네.
여기가 주로 십 대 때 다리 떠셨던 골목이라고. 중앙, 중앙로, 중앙동.
맞습니다. 나, 날이 새야 들어갔어요. 해가 떠야 들어갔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주로 보통 아침에 나갔다가 들어오는, 아침에 나갔다 저녁에 들어오는데 새벽에 들어갔다가 저녁에 들어가, 나가, 나오시는군요.
어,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나온 날, 나온 날 들어가네.
어, 어. 네.
그리고 외박은 안 하시는군요.
예.
그러니까 보통,
그렇죠.
<laughs>
보통, 보통 나온 날 들어가는데, 아니, 들어온 날 나가는 거네.
네.
야,
계산이 좀 잘 안 되네요.
잘 안 되네요.
그쵸.
<laughs>
예.
아이고, 진짜로 누구 말대로 우리 남편이 옛날에 새벽 여섯 시까지 놀다가 집에 탁 들어가서 신발을 딱 벗으려니까 할머니가, 예, 너 일찍 나간다 그러시더래요.
아, 어.
그래서 네, 제가 공부하러 갑니다. 그래서 바로 나왔다고. 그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유,
저도 공, 공부 많이 했죠, 시내에서.
몇 번. 아유, 무슨 공부를 하셨을까요?
네.
어,
아, 좋은 공부하네.
이쪽으로 좀 더 오세요.
다리를, 다리를 얼마나 멋지게 떨 수 있을까. 또
아,
음,
매일 그냥 다리 떠는 것만 연구했습니다.
근데 다리로 지금 하시는 게 아니고 주먹과 이 목으로 생활하시잖아요.
네. 어, 그래요. 그렇죠.
그쵸.
예, 지금은 그렇죠.
저는 다, 저는 다, 다리는 떨어본
과거에는 그랬죠.
그렇죠.
적이 없고요.
어,
근데 이제 순천 토백이시잖아요.
그렇죠.
순천의 코로나 전과 후 안, 안타까운 게 많으시죠?
음. 어, 뭐, 순천뿐만이 아니라 세계 각국이 다 지금 난리기 때문에 특히 이제 순천을 찾아오셨으니까 어, 소상공인들이 너무 힘들어 하시고요.
네, 네. 그렇죠. 네. 네.
음,
아무래도 코로나가 없을 땐 조금 어, 활동이 활발했다면 코로나로 인해서 많은 어, 제한을 받게 되고 또 활동하는 것도 두렵고 겁이 나서 상권이 많이 죽어 있어요.
그럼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네, 그래서 그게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죠.
아휴. 사실은 이제 코로나만 아니면 올해 행사하실 때 제가 이제 와서 요거 좀 받고
네.
<laughs>
요거 좀 이제 많이 주신다 그래서 와서 노래를 하려고 그랬는데 그게 다 없어졌습니다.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냥 놀러 왔는데, 어, 이 순천에서 태어나서 순천에서 난 아주 유명한 분의 노래를 안 들어보실 수가 없죠.
음. 어.
프로시잖아요, 프로.
왜냐하면
오.
아,
아, 물론 프로죠.
네.
저희 부부가 어, 요즘 좀 아프고 힘든데 늘 힘을 주세요. 그래서 그 노래 어, 늘 제가 이제 그 소상공인 코로나 이겨내기, 그래서 제가 힘을 조그마나마 이제 좀 드리고 가려고 그러는데 이번에는 오늘은 회장님의 노래를 듣고 저희 부부가 힘을 얻고 가려고 합니다.
음, 어,
그래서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시면서 노래를 한번 해주시기를 <laughs> 바랍니다. 마이크 주세요.
예. 노래하기 전에 어, 두 분에게 좀 메시지를 좀 드리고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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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우리 강애리자 누님은 뭐 원체 잘 아시다시피 뭐 유명하신 분이고 밝으신 분이에요.
네,
우리 형님하고 너무 행복하게 지내던 과정 속에 지금 어쨌든 투병이라는 것을 하고 계시잖아요.
네.
그런데 이 먼 길까지 오셔서 이 상공인을 위해서 힘을 주시고 오셨는데 정말 저는 지금 어, 매 웃으면서 지금 받아들여야 될지 가슴이 아파요, 사실은 정말.
웃으면 돼요. 아니요.
<laughs>
예?
왜냐면 그냥 싸우면 되니까. 병이라는
네,
그럼요.
거는 싸워서 이기면 됩니다.
요새는 뭐, 예.
맞습니다. 이게 마, 마음에서 또 병이 치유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이게 그렇죠.
그렇습니다.
아, 저희는 그냥 어, 병, 솔직히 그래요.
네.
저희가 병이 이제 밝혀진 다음에 한 이, 삼 일 동안은 저희도 너무 황망하고 정신이 하나도 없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몰랐는데 그냥 평상시와 다름없이. 그렇지만 하나 바뀐 게 있다면 평상시엔 제가 공주였는데 이제 저는 공주에서 졸업하고 저 사람이 왕자가 됐다는 거. 그거 말고는 달라진 게 없습니다.
네. 음. 아무튼, 예.
아무튼 감사드리고요. 노래를 고래고래 네, 부탁드립니다.
예. 우리 형님 힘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두 분이 오늘 어쨌든 즐거운 마음으로 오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소,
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가겠습니다.
예, 소풍 오는 마음으로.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저에게 또 작사 작곡 해주셨던 분이 추가열 형님이에요.
아,
이분이 곡을 그 소풍 같은 인생이라는 곡을 썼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소풍 오는 마음으로 오셨으니까 예, 답가로 소풍 같은 인생을 불러드리겠습니다.
소풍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너도 한 번, 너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어, 가사가 너무 좋다. 진짜 행복합니다. 자, 힘을 냅시다.
아유, 부르는데 막 눈물 나올 것 같아요.
화이팅! 아니, 좋습니다.
<laughs> 괜히 그냥 막.
감사합니다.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리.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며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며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화이팅!
아유, 아니, 늘, 늘 저희가 기운을 드리고 갔는데 오늘은 저,
와우.
네.
정말 저희가 힘을 얻고 갑니다.
그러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회장님, 코로나가 끝나면, 어, 뭐 하실 게 많으시죠?
네. 너무 많죠. 지금 지금도 뭐 계속 뭐 코로나를 피해서 하고는 있지만, 어, 일단은 그, 저, 여기도 지금 소상공인을 위해서 도우러 오셨지만, 저는 이제 봉사인으로서 세상을 또 달리 살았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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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어려운 사람들을 계속 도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어, 우리가 힘이 되는 한은, 예, 그니까요.
저희가 어렵습니다.
<laughs>
어, 모든 힘이, 힘이 없고 어려운 사람들을 조금이라도 좀 힘 있는 저희가 손을 잡아드리고 좀 돕고, 예, 돕고 그런 마음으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손 잡아 빨리. 빨리 손 잡아. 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뭐 할 게 있죠?
네.
말씀하세요.
저요?
네.
어, 오늘 이렇게 좋은 데 와서 우리 이향수 회장님 덕분에 좋은 기 많이 받고 또 행복한 마음 가득 안고 행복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힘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